쥴리 벽화 논란이 일었던 서울 종로구 관철동 한 중고서점 앞입니다. 어제만해도 개 사과, 전두환 전 대통령 사진 등 윤석열 국민의힘 대선 후보를 비판하는 듯한 그림이 그려져 있었는데 오늘 대형 가림판이 설치됐습니다. 벽화 그림을 두고 항의 전화가 빗발치자 참다 못한 건물주가 그림을 가린 것입니다. 가림판 위에는 녹색 페인트로 "세상이 예술을 죽였다 라는 글귀가 쓰여져 있습니다. 이 벽화를 그렸던 그래피티 아티스트 닌볼트가 쓴 것입니다. 건물 벽을 임대해 그림을 전시한 문화예술 매니지먼트 굿플레이어 김민호 대표는 법적 조치를 검토 중입니다.
벽을 통해서 우리 청년 작가들을 알리고 문화예술 사업을 충분히 하면서 아트배틀을 할 수 있겠구나. 어쨌든 저는 지금 법적 조치나 이런 것들을 상의 중이고요.
벽화는 가려졌지만 그 배경을 두고 또 다른 정치적 논란이 불거질 전망입니다. 뉴스토마토 표진수입니다.